오늘 말씀을 볼 때에 어, 이 선교를 하며 다니는 사도 바울의 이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못하게 하시고 허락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되었던 것 같아요. 바울이 이쪽으로 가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저쪽으로 가도 허락하지 않는 이런 상황들이 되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이것이 굉장히 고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러할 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것을 내려놓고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게 가장 세상을 살아가는 바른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셔서 항상 함께 하신다고 그랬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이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신다. 이게 뭘 약속하는 건가요? 그냥 옆에만 있어 주신다는 뜻인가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항상 인도하시는 분, 가르치시는 분, 도우시는 분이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상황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이 땅에 남겨져 있는 제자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교의 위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이에요. 이제 제자들은 열심히 다니면서 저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해야 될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이런 사명을 가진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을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안 계신다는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두려워하고 그래서 염려하고 있는 이 제자들인데 이들에게 조금도 걱정하지 마라. 내가 가지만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그리고 너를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고 보호하고 인도해 줄 거다. 이런 약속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 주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너무나 감사한데 왜 그렇습니까? 아까 우리가 부른 찬송처럼 사실 우리가 선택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선택을 못해요. 잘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이성이 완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어떤 것을 선택해야 좋은지, 혹은 또 그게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맞지 않는지 이걸 잘 알지 못해요. 그래서 내가 선택하면 틀린 것이 많고 또 어리석은 것도 많고요. 좋지 않은 것을 선택할 수도 얼마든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때 바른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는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많은 내용도 결국은 하나님 도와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하는 거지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여기에 서서 내가 어디로 갈까? 여러분, 동서남북 어디나 다 갈 수 있지 않아요? 사방에 어디든지 우리가 갈 수 있지만 그걸 내가 결정하지 않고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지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들을 감당해야 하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을 따라서 우리가 선택을 하고 <clears throat> 그 길로 가기를 원하는 거지요. 자, 지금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 이제 교회들을 다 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서 복음을 전할까? 나름대로 판단을 하겠죠. 그러나 판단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이쪽으로 갈까요? 저쪽으로 갈까요? 사방 어디든지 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 묻고, 그런데 대답을 안 하셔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판단했을 때 동쪽에서부터 계속 왔거든요. 동쪽에서부터 계속 왔어요. 서, 서쪽으로 계속 여전히 갈 수 있고 또 그쪽 지역에 좋은 큰 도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서쪽으로 가려고 하나님이 아직 말씀을 안 하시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시도를 하며 전도를 하며 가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어요.
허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쪽이 아닌가 보다 또 묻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방향을 북서쪽으로 틀었습니다. 그리고 그쪽으로 가는데 가면서 전도를 하는데 여전히 허락하지 않으셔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 일행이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를 했을까요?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됩니까? 누구에게 가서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왜 허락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허락하지 않는다는 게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는 잘 몰라요. 전도를 해도 사람들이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든가 뭐 여러 가지 뭔가 느끼는 게, 아, 이거는 하나님 뜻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 뭔가 거부감을 자꾸 안, 길이 열리지 않는 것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느냐 하는 거지요. <coughs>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거, 오늘 말씀의 구 절 십 절에 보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들이 가야 될 방향을 가르쳐 주셨어요. <coughs> 이 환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뭔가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환상 속에서 또 하나님이 말씀도 해주십니다. 이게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는데 이게 꿈은 아니죠. 잠을 자는 것도 아니죠. 눈을 뜨고 있어도 보이고 눈을 감고 있어도 보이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특별한 현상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사도행전만 봐도 그런 현상을 여러 번 보고 듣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근데 이거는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환상이 보일 수 있지만 이런 사도행전 시대만큼 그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많이 보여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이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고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환상을 하나님이 많이 보여주지 않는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 사도행전 시대에는 말씀이 아직 기록이 안 돼 있던 때, 구약 성경만 있을 때이고 신약 성경이 없을 때이기 때문에 이때만 해도 하나님이 환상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들려주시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두 번째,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할 때 우리가 말씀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걸 가르쳐 주십니다. 자, 우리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자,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예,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우리가 묵상해야 될 말씀이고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될 너무 귀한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 내 길에 등이 되고 빛이 된다. 그 얘기는 저와 여러분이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빛이 있는 것하고 어두운 것하고는 천지 차이죠. 내가 가는 길에 빛이 쫙 비쳐 있으면 걸어가는데 두려움이 없습니다. 잘 얼마든지 갈 수, 편안하게 좋은 길을 선택해서 갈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깜깜한 가운데서 우리가 길을 걸어간다. 굉장히 위험하고 조심해야 되고 염려할 것이 많아요. 길을 찾지 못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웅덩이에 빠질 수도 있고 장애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빛이 비치면 그런 거 걱정할 수가 할 필요가 없는 거지요. 무엇이 우리에게 빛이 되고 등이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한다면, 다시 말하면 이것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가야 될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뜻이지요. 그 말씀 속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셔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알게 되는 거지요. 자, 예를 들어서 그 앞쪽에 몇 절 보냐면 구십이 절을 또 한번 볼까요? 구십이 절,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다.
예, 내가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날마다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거를 너무너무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내 삶 속에 평안함도 주시고 복도 주시어서 내가 고난을 당하지 않게 하고 멸망을 당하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만일 내가 말씀 없이 살았다면 내 삶은 엄청 고난을 경험하다가 그리고는 멸망을 당했을 거라는 거죠. 네, 말씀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도 알고 가야 될 길도 가르침을 받게 됨으로 인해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얼마든지 안전하고 평안을 얻을 수 있다 하는 거지요. 예, 여러분 여기 시편 백십구 편이 말씀이 주는 유익, 그래서 내가 말씀을 얼마나 사랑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이제 가르쳐 주시는데요. 에, 시편 거기 백삼십삼 절을 보세요. 백삼십삼 절. 아, 백삼십 절 먼저 볼게요. 백삼십 절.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참 놀라운 표현이죠. 말씀을 열면 빛이 보인다. 빛이 비춰준다 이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을 환히 열어주고 그거 환하게 빛을 비춰주셔서 어, 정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깨닫게 하고 지혜를 준다는 거죠. 백삼십삼 절도 <clears throat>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에, 여러분 말씀 위에 우리를 굳게 세워달라고 하는 겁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을 말씀으로 인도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죄의 길로 가지 않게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백삼십육, 백삼십오, 백삼십육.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눈물이 막 시냇물처럼 흐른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말씀대로 살려고 참 몸부림치며 살다 보니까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고 복이 넘치는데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어려움을 당하고 낭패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이런 사람들 보면 마음이 너무너무 안타깝고, 아, 저들은 왜 저렇게 어리석게 살까? 왜 저렇게 멸망의 길로 갈까? 생각하면서 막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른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와서 이렇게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거거든요. 오늘 여러분이 말씀을 새벽마다 들으면서 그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아, 나는 오늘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찾고 깨닫고 그렇게 순종하는 거, 이게 최고로 복되고 아름다운 일인 줄 믿습니다. 자, 십, 음, 요한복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육 절 <clears throat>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 다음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 십사 장도 자기가 제자들을 떠나야 될 것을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 십사 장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말씀하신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을 날이 이제 내일이거든요. 날이 밝으면 죽으셔요. 그리고 어, 부활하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가 또 사십 일 정도 있다가 이제 떠나실 거기 때문에 떠나실 것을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떠나서 어디론가 좀 가신다고 그러니까요, 제자들이 굉장히 걱정하고 있는데 조금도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나 대신 성령을 보내주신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데 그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혜를 베푸시는데 내가 너희에게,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걸 생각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하신 말씀이 예수님 대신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러면 성부, 성자, 성령 각각 다른 하나님이지만은 그러나 한 몸이 되신, 본체가 하나 되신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같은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여전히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신다. 생각나게 하신다. 여러분, 성령의 가르치심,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늘 가르쳐 주셔요. 그런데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그 다음에 또 기도할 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많은 것들이 뭐 주세요 주세요 하는 것도 있지만 저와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해야 될 것이 바로 가르쳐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이런 거거든요. 예? 성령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해주셔요. 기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이 많은 걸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해야 될 일이 뭔지, 무엇을 먼저 하고 무엇이 더 중요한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인도함을 받는 방법, 첫째는 환상을 통해서, 두 번째는 말씀을 통해서, 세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 그 다음에 사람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요. 여러분, 구약 시대에는 선지자들을 보내서 많은 걸 가르쳐 주셨어요. 다윗 같은 경우도요, 하나님께 늘 물었잖아요. 이 전쟁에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내가 지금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됩니까? 끊임없이 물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어떤 때는 기도에 대한 응답, 기도 속에서 가르쳐 주고, 어떤 때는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어떤 때는 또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도 가르치는데, 구약 시대는 특별히 선지자들이 그런 역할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 시대에는 선지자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 시대는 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칠까요? <clears throat> 예, 주의 종들을 통해서 가르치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이 뭔가 고민하는 것이 있고, 예? 기도의 제목이 있고 하나님 뜻이 뭔지를 알기를 원할 때 자꾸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보셔야죠. 같이 의논하셔야죠. 그래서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 사람을 통해서 가르치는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에도 잘 귀를 기울여야 돼. 특별히 여러분, 목사가 이렇게 설교하는 중에 여러분의 궁금해하고 여러분이 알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것을 설교 중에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설교에 자꾸 귀를 기울이는 거.
중요하죠. 그러나 여러분이 깨닫지 못할 때는 찾아오셔서 같이 의논하고 또 같이 기도하면서 이걸 깨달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함을 받는 이런 자세는 매우 중요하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거의 다 대부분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고 하니까 여러분도 그런 역할을 성도들 가운데서 하셔야 돼요. 서로 서로 기도를 많이 하다 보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걸 가르쳐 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서로 서로 그런 역할들을 감당해야 하나님의 교회가 더 든든하고 연약한 성도들을 잡아줄 수 있고 바른 길로 인도해 줄 수 있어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시기 때문에 겸손하게 나, 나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도 얼마든지 깨닫게 하시기도 하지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얼마든지 인도하기도 하시는 거죠. 마지막으로는요, 환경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셔요. 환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왜냐하면 이 세상 모든 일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내가 처한 이 환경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늘을 나는 참새 한 마리가 나는 것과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된다 그랬어요. 내 주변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일들, 눈에 보이는 일들, 이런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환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될 것들이 있고 인도하시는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 주변을 잘 살펴보다 보면, 아, 저거는 아니구나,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나에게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이것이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말이죠. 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귀를 항상 열어놓는 게 필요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귀를 열어서 하나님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는 것 통해서 우리가 길을 인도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 이렇게 할 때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귀한 일꾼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합니다.